네, 계속해서 사무엘상 묵상하고 있습니다. 오늘 14장입니다. 14장 1절부터 23절까지 보겠습니다. 어제까지는 이제 사울이 큰 잘못을 저지른 것을 보았고요. 오늘 요나단 이야기를 같이 좀 보겠습니다. 14장 1절부터 23절입니다. 좀 길지만 그래도 또 흥미롭고 재미있는 이야기이고 그러니까 저희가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먼저 하루는 사울의 아들 요나단이 자기의 무기를 든 소년에게 이르되 우리가 건너편 블레셋 사람들의 부대로 건너가자 하고 그의 아버지에게는 아뢰지 아니하였더라. 사울이 함께한 백성은 600명가량이며 아히야는 에봇을 입고 거기 있었으니 그는 이가봇의 형제 아히둡의 아들이요 비느하스의 손자요 실로에서 여호와의 제사장이 되었던 엘리의 증손이었더라. 백성은 요나단이 간 줄을 알지 못하니라. 블레셋 사람들에게로 건너가려 하는 어귀 사이 이쪽에는 험한 바위가 있고 저쪽에도 바위가, 하나의 이름은 보세스요 하나의 이름은 세네라. 한 바위는 북쪽에서 믹마스 앞에 일어섰고 하나는 남쪽에서 게바 앞에 일어섰더라. 요나단이 자기의 무기를 든 소년에게 이르되 우리가 이 할례받지 않은 자들에게로 건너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일하실까 하노라. 여호와의 구원은 사람이 많고 적음에 달리지 아니하였느니라. 무기를 든 자가 그에게 이르되 당신의 마음에 있는 대로 다 행하여 앞서가소서. 내가 당신과 마음을 같이하여 따르리이다. 요나단이 이르되 보라, 우리가 그 사람들에게로 건너가서 그들에게 보이리니 그들이 만일 우리에게 이르기를 우리가 너희에게로 가기를 기다리라 하면 우리는 우리가 있는 곳에 가만히 서서 그들에게로 올라가지 말 것이요. 그들이 만일 말하기를 우리에게로 올라오라 하면 우리가 올라갈 것은 여호와께서 그들을 우리 손에 넘기셨음이니 이것이 우리에게 표징이 되리라 하고 둘이 다 블레셋 사람들에게 보이매 블레셋 사람이 이르되 보라, 히브리 사람이 그들이 숨었던 구멍에서 나온다 하고 그 부대 사람들이 요나단과 그의 무기를 든 자에게 이르되 우리에게로 올라오라. 너희에게 보여줄 것이 있느니라 한지라. 요나단이 자기의 무기를 든 자에게 이르되 나를 따라 올라오라. 여호와께서 그들을 이스라엘의 손에 넘기셨느니라 하고 요나단이 손발로 기어 올라갔고 그 무기를 든 자도 따랐더라. 블레셋 사람들이 요나단 앞에서 엎드러짐에 무기를 든 자가 따라가며 죽였으니 그 무기를 든 자가 반나절가리 당해서 처음으로 쳐 죽인 자가 20명가량이라. 들에 있는 진영과 모든 백성들이 공포에 떨었고 부대와 노략군들도 떨었으며 땅도 진동하였으니 이는 큰 떨림이었더라. 베냐민 기브아에 있는 사울의 파수꾼이 바라본즉 허다한 블레셋 사람들이 무너져 이리저리 흩어지더라. 사울이 자기와 함께한 백성에게 이르되 우리에게서 누가 나갔는지 점호하여 보라 하여 점호한즉 요나단과 그의 무기를 든 자가 없어졌더라. 그때 하나님의 궤가 이스라엘 자손과 함께 있음이니라. 사울이 제사장에게 말할 때에 블레셋 사람들이 진영의 소동이 점점 더한지라. 사울이 제사장에게 이르되 네 손을 거두라 하고 사울과 그와 함께한 모든 백성이 모여 전장에 가서 본즉 블레셋 사람들이 각각 칼로 자기의 동무들을 침으로 크게 혼란하였더라. 전에 블레셋 사람들과 함께하던 히브리 사람이 사방에서 블레셋 사람들과 함께 진영에 들어왔더니 그들이 돌이켜 사울과 요나단과 함께한 이스라엘 사람들과 합하였고 에브라임 산지에 숨었던 이스라엘 모든 사람도 블레셋 사람들이 도망함을 듣고 싸우러 나와서 그들을 추격하였더라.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그날에 이스라엘을 구원하심으로 전쟁이 벧아웬을 지나니라. 아멘. 네, 지금 블레셋과 지금 대치 상태에 있는데 그 과정이 지금 계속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오늘 아주 재밌는 이야기가 등장을 하는데요. 보통 요나단 이야기가 성경에 그렇게 많이 나오지는 않죠. 근데 저희 모두가 다윗과도 이렇게 연결이 되고 또 사울의 아들이기도 하고 그렇다 보니까 요나단에 대해서 또 좋은 인상도 가지고 있고 한 번쯤은 생각해 볼 수 있는 성경 안에서 기억이 나는 그런 인물 중에 한 명입니다. 근데 오늘 이야기를 모르겠습니다. 얼마나 기억하고 계실지. 네, 오늘 이야기와 그리고 내일 계속해서 이어지는 요나단의 이 모습은 성경에서 이렇게 풍성하게 기록되어 있지 않은 요나단에 관련된 이야기 중에 하나인데 오늘도 볼 수 있고 내일도 볼 수 있겠지만 가장 저희가 좀 눈여겨보게 되는 것은 결국 아버지 사울과의 대조점입니다. 그 아버지한테서 태어나서 분명히 아버지에게서 영향을 많이 받았을 터인데 참 그 신앙의 중심, 마음의 중심에 무엇이 있는지가 그 아버지인 사울과 참 많이 달랐던 것을 저희가 보게 됩니다. 그리고 실제로 둘 모두가 함께 한 전쟁에서 같은 상황에서 그 상황을 대처하고 있었기 때문에 또 더 그것을 좀 선명하게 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에도 그런 내용입니다. 사울의 아들 요나단이 그 당시에는 이렇게 무기를 같이 챙겨주는 사람이 있었는데요. 꼭 소년이라고 해서 뭐 10대, 어린 10대 소년 이렇게 생각 안 하셔도 되고요. 히브리어에서는 소년 하면은 상당한 청년까지도 막 30대까지도 소년이라고 불렀으니까 그냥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뭐 나이가 요나단이랑 비슷했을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젊은 이제 남자 두 명이, 한 명은 왕자고 다른 한 명은 이제 왕자를 보필하면서 함께 무기를 들고 같이 싸워주는 그런 사람입니다. 그래서 두 명이서 있었는데 그 당시에 이렇게 배경 설명을 2절에서 해주죠. 2절과 3절에서 해주는데, 사울은 그 당시에 기브아 변두리에서 지금 현재 머물러 있었고 좀 후방입니다. 그 대치하고 있는 곳은 믹마스라고 해서 좀 북쪽으로 올라가야 되고, 이제 기브아는 후방에 있는데 후방에서 지금 위치해 있었습니다. 사울은. 그래서 후방에서 있었고 거기에 제사장은 아히야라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엘리의 증손이었습니다. 그래서 요나단이 이때 <clears throat> 자기 무기를 든 이 청년이랑 소년이랑 함께 우리 블레셋에 가자. 가서 상황 좀 파악하고 우리가 뭘 할 수 있는지 보자. 아마 이렇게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아버지에게는 이르지 않고 갑니다. 그래서 거기에 큰 바위가, 아마 그 바위가 굉장히 커서 그 주변에 아마 진을 친 게 아닌가 싶은데, 이쪽 그 사울 쪽에 가까운 곳에 커다란 바위가 있었고, 저쪽 그 블레셋 조금 북쪽으로 올라가서 전방 쪽에 블레셋 근처에 블레셋이 진치고 있는 믹마스 근처에 커다란 바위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몸을 숨길 수 있는 공간들이 있었던 거죠. 그래서 우리 요나단이랑 그 무기를 든 자가 같이 함께 그 북쪽에 있는 믹마스 근처에 있는 곳으로 가게 됩니다. 6절입니다. 여기서부터가 이제 중요하죠. 요나단의 마음에 무슨 마음이 있었는지를, 도대체 무슨 정신으로 이 젊은 청년이 거기까지 올라가서 그 대군을 맞서고자 하였는지 저희가 볼 수가 있습니다. 6절입니다. 요나단이 자기의 무기를 든 소년에게 이르되 우리가 이 할례받지 않은 자들에게로 건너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일하실까 하노라. 여호와의 구원은 사람이 많고 적음에 달리지 아니하였느니라. 무기를 든 자가 그에게 이르되 당신의 마음에 있는 대로 다 행하여 앞서가소서. 내가 당신과 마음을 같이하여 따르리이다. 그래서 요나단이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이 할례받지 않은 자들, 그 다윗도 골리앗과 싸울 때 골리앗을 이렇게 지칭했습니다. 할례받지 않은 자가 어찌 감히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을 이렇게 모욕하겠습니까? 그러고 하면서 이제 전장으로 뛰어갔던 다윗의 모습이 오버랩이 되죠. 이 뒤에 이제 나오겠지만 요나단도 그런 마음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그 중심이 같았던 거죠. 할례받지 않은 자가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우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분노하고 있었던 요나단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저희가 아주 중요한 사실을 볼 수가 있는데요. 그 블레셋이라는 사람들에 대해서 저희가 보통 뭐 어떻게 보면 미국에서 경험하고 할 수도 있는 또는 예전에 분명히 해보셨을 racism, 이렇게 민족이나 어떤 언어가 달라서 문화가 달라서 저희가 경험하게 되는 미움 있죠. 그래서 저희도 그럴 수 있고요. 저희도 다른 사람이 이해가 안 되고 이해가 안 되는데 봤더니 피부색도 다르고 문화도 달라요. 그럼 저희도 모르게 이제 그런 걸로 좀 판단을 하게 되죠. 그러면서 그런 것들로 이제 미움의 마음이 생기게 됩니다. 실제 이 당시에 이렇게 부족끼리 많이 싸우던 시기였으니까 지금처럼 거대한 나라들이 있던 때도 아니었고요. 그 옆에 있는 민족들에 대해서 당연히 시기하고 질투하고 미워하는 마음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전쟁을 자주 하다 보면 지난 전쟁에서 우리 괴롭혔던 사람들이고 그들의 자손이고, 그렇죠? 그럼 다음번 전쟁할 때 막 그 원한에 가득 차가지고 그들과 싸우게 되겠죠. 그러니까 우리도 어느 정도는 이해할 수 있는 바이지만 사람이 자기랑 집단적으로 다른 집단을 만나게 되면 그 미움을 느낄 수 있게 됩니다. 좋은 건 아닙니다. 근데 우리가 본성상 그런 모습들이 있죠. 그런데 오늘 요나단이 블레셋을 그렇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블레셋에 대해서 저들이 지금 뭐 다른 문화를 가지고 있고 우리 땅인데 저기 쳐들어와가지고 지금 아주 기분이 나쁘다. 아주 이거는 저들을 몰아내야 한다라는 민족적인 어떤 그 관점에서 접근을 한다든지 이렇게 하고 있지 않고, 제일 처음 이 사람 눈에 들어온 건 저들이 지금 하나님을 모욕하는 일을 하고 있는데, 왜냐하면 하나님의 백성, 그 당시에는 이제 민족끼리의 싸움이 신들의 싸움으로 이해를 하고 있었어요, 자기들이. 그렇기 때문에 블레셋 사람들이 와서 감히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맞선다라는 것은 하나님을 모욕하는 것인데 저들이 할례도 받지 않은 자들인데, 이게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의 언약 밖에 있는 자들인데, 하나님께서 품지 않으시고 하나님의 언약 바깥에 있고 하나님과 관계가 없는 자들인데 저들이 하나님을 모욕해야 하는구나 라는 게 제일 먼저 눈에 들어왔던 겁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 마음의 제일 중요한 중심은 하나님 안에 있느냐 하나님 밖에 있느냐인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밖에 있는 저들이 감히 어떻게 이런 일을 할 수 있겠는가라고 이야기하는 요나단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 다음에 또 보여주는 요나단의 모습 또한 저희들에게 굉장한 시사점을 가집니다. 그 다음에 요나단이 이렇게 이야기하죠. 그래서 우리가 그쪽으로 건너가 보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일하실까 하노라. 저는 여기서 요나단의 지혜를 봅니다.
우리가 보통 하나님을 믿는 믿음에 대해서 무모하다고 생각을 할 때가 많이 있는데 실제로 무모한 결정을 하게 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전혀 계획이 없었던 결정을 하게 될 때도 당연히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무모한데도 불구하고 무작정 이 일이 어떻게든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실 것이기 때문에 그 무모한 자리로 자기를 던지는 게 아닙니다. 그게 무모해 보이는 이유는 옆에서 다른 사람들이 볼 때에 무모해 보이는 거죠. 근데 본인은 하나님께서 이 길을 보여주셨다라는 것이 아주 명확할 때에 믿음의 걸음들을 딛게 되는 겁니다. 이런 걸 보고 우리가 믿음의 무모함이라고 말할 수 있겠죠. 근데 요나단을 보시면 그런 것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교만하지 않았습니다. 내가 지금 여기 가서 우리 두 명인데 반드시 우리가 이들을 쳐부술 수 있으리라 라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요나단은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일단 가보자. 가서 하나님께서 이 구원을 우리한테 허락하시는지 한번 보자. 하나님께서 이 구원을 허락하실까 하노라. 그리고 나서 만약에 하나님이 실제로 그랬지만 뒷부분에 하나님께서 그 기회를 허락하여 주셔서 두 명이 그 많은 사람을 상대하는 건 무모한 거 맞습니다. 그렇지만 요나단이 이때 무모할 수 있었던 이유는 자기 객기로, 자기가 생각했을 때 자기 혈기로 내가 이거를 믿음으로 가서 이들과 맞서 싸우면 하나님이 날 도와주실 거야 라고 일단 던지고 하나님한테 뒤처리를 맡기는 게 아니라 과연 하나님께서 이 길을 인도하셨는지를 살펴보고자 한 겁니다. 그래서 참 지혜롭고 겸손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요나단의 마음의 중심에 그러한 마음이 있었다는 것을 저희가 보게 되죠. 그리고 저희의 믿음에 대해서도 좀 돌이켜보게 됩니다. 우리가 믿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서 혹시나 무모함 자체에 지나치게 좀 관점이 있었던 것은 아닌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종국에 선택한 것이, 믿음으로 선택한 것이 무모할 가능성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데 그 무모함은 다른 사람이 봤을 때 와, 저거는 보통 저렇게 일을 안 하는데 저거는 저 상황에서 저렇게 선택을 하는 건 너무 어리석은 짓인데 라고 말할 수 있기 때문에 저희가 무모하다고 표현하는 것이지, 실제로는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겸손함으로 구부리고 하나님, 과연 주께서 인도하시는 길이 이 길입니까? 주님이 원하시는 길이 이 길입니까? 라고 하고 그 길을 딛는 그 작업은 반드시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요나단이 그런 모습을 보여주던 것을 우리가 보게 되고 그의 겸손함과 지혜를 본받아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또 이야기하죠. 어떻게 그렇게 생각을 할 수 있었을까요? 이런 마음이 마음에 있었기 때문이죠. 여호와의 구원은 사람이 많고 적음에 달리지 아니하였느니라.
요나단은 그 마음에 이거는 확실했던 겁니다. 지금 블레셋이 앞에 있는데 일단 첫 번째로 난 두렵지가 않다. 왜냐하면 저들은 할례받지 않은 자들, 하나님 밖에 있는 자들이고 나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는 자다. 나는 두렵지가 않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방법이 있다. 그러니까 내가 내 마음대로 하지는 않을 것이다. 주께서 어떻게 이 일을 행하시는지 살펴보자. 그리고 세 번째로는, 그리고 이 일을 내가 이렇게 두려워하지 않음으로 시행할 수 있는 이유는 우리 하나님께서 구원을 허락하신다면 그것은 사람의 수와는 상관이 없을 것이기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인간의 눈으로 보았을 때에 될 법하고 되지 않을 법하고가 중요한 게 아닌 거죠. 오로지 하나님께서 이것을, 이 구원의 손길을 뻗치시느냐 뻗치지 아니하시느냐가 중요한 겁니다. 그리고 요나단은 그것을 안다고 교만하게 말하지도 않았고 그것을 겸손함으로 알아보고 만약 하나님께서 정말로 우리 이스라엘을 위하심으로 이 싸움의 중심에 서기를 원하신다면 수에 상관없이 나는 싸울 것이고 하나님은 이기게 하실 것이다 라는 믿음이 그 마음의 중심에 있었던 것이죠. 그리고 나서 우리는 정말 이건 뭐 부전자전도 아니고 이 <laughs> 요나단 자기가 섬기는 주인의 마음과 아주 일치가 되는 좋은 마음을 가진 우리 무기를 든 청년을 보게 됩니다. 이 사람이 정말 모든 리더들은 이런 마음을 가진 사람이 옆에 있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하겠죠. 우리가 이 죄송합니다. 7절입니다. 무기를 든 자가 그에게 이르되 당신의 마음이 있는 대로 다 행하여 앞서가소서. 내가 당신과 마음을 같이하여 따르리이다. 그래서 지금 이 사람은 어쩌면 요나단의 그런 깊은 하나님에 대한 이해, 깊은 하나님을 향한 경외함은 따라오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죠? 그럼에도 이 사람은 알았던 것 같아요. 이 길이 바른 길이고 나의 상전이고 상관이고 지금 왕자님이 내가 지금 섬기는 분인데 이분의 마음을 보니 하나님 앞에서 올바른 마음이고 이 길은 사람의 눈에 무모해 보일지라도 이 한 걸음을 가는 길에 나는 함께 하겠노라 라고 하면서, 그리고 단순히 시키는 대로 하겠습니다가 아니라 내가 마음을 함께 하겠습니다 라고 말하는 것을 저희가 보게 됩니다. 그래서 무기를 든 자에 대해서도 저희가 한번 보게 됩니다. 이야기를 쭉 보고 마지막에 정리해서 저희가 한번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 뒤에는 실제로 어떻게 싸웠는지가 나옵니다. 그래서 요나단이 그래서 우리가 한번 가보자 라고 한 다음에 어떻게 보면 일종의 형통함을 구하는 거예요. 이게 말도 안 되는 것 같은데 요나단이 이렇게 말합니다. 블레셋 사람들한테 가서 블레셋 사람들이 일로 와라 라고 얘기하면 올라가서 칠 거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형통함을 구하는 겁니다. 그렇죠? 오지 말라라고 이야기하면 그냥 안 가겠다는 거예요.
그랬는데 정말 신기하게도 적군이었던 블레셋이 올라와 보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기 모습을 용감하게 드러냈더니 요나단이랑 그 무기든 자가 블레셋 사람들이 그들을 보고 뭐 무슨 말을 하고 싶었는지 모르겠지만 내가 뭐 좀 보여줄 게 있으니까 일로 와봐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랬더니 요나단이 이거는 하나님이 주신 기회다 라고 생각하고 바로 무기든 자와 함께 올라가서 싸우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것이 정말로 한 20명가량을 두 명이서 죽이게 되고, 그것이 커다란 진영 내에 소요를 일으켜서 커다란 떨림이 될 정도로 아주 혼란을 일으킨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읽은 부분에 안 나오는데 내일 부분에 나오는데요. 이때 그래서 안에서 혼란이 있어서 서로 죽이고 죽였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명이 이렇게 커다란 변화를 일으켰던 것이죠. 그리고 나서 이제 이 소식을 사울이 듣게 됩니다. 그래서 사울이 이 소식을 듣고 18절에 하나님의 궤를 이리로 가져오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 가지로 해석을 할 수가 있겠지만 제가 묵상을 하기로는 그리고 사울이 앞뒤로 계속 보여준 모습에 비추어 보았을 때 사울은 결국 너무 두렵기도 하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 궤가, 하나님의 궤가 나와 함께 해야 내가 이길 수 있으니까 그것을 빨리 어떻게든 지금 적군이 막 동요하는 것을 보니까 이 싸움을 하나님을 앞세워서 자기가 싸우는 싸움을 싸우고자 하는 그런 마음을 다시 한번 보여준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움직이시는 것을 기다린 것이 아니라, 그래서 요나단이랑 상당히 대조가 되죠. 요나단은 아주 적극적으로 적진 앞까지 가서 그 싸움을 싸우고자 했습니다. 사울은 반대로 뒤에 숨고자 했고 두려워하였고 후방에서 있었습니다. 그런데 요나단은 무모해 보이지만 오히려 하나님을 향한 그 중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사울은 하나님을 이용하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굉장히 큰 대조점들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사울이 실제로 그 혼란스러운 것을 보고 이길만 해서 그렇게 생각을 했는지 이제 사람들을 데리고 올라가서 그것들을 모두 싸워 이기게 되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숨어있던 이스라엘 사람들도 다 나와서 같이 싸웁니다. 그렇게 23절에서 여호와께서 그날에 이스라엘을 구원하셨다라고 성경이 증언해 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희가 우리 요나단과 그 무기든 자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보았고, 그리고 이제 사울과 비교를 좀 해보았는데요.
한 두 가지 정도로 좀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요나단을 보면서 저희가 배우게 되는 것은 과연 내가 싸우고 있는 이 싸움이 누구의 싸움인가라는 질문을 우리는 해야 한다는 겁니다. 이게 오늘의 첫 번째입니다. 무슨 뜻이냐면 요나단과 사울이 보여준 그런 가장 큰 차이 중에 하나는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요나단은 하나님께서 구원을 허락하시는 분이시다라는 것에 대한 중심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은 겸손했고 그러면서도 굉장히 용감해서 담대하게 그 리더십을 발휘했던 것을 저희가 보게 되고, 반대로 사울은 하나님께서 이 전쟁을 이기게 하실 것이다라는 확신이 오히려 없어서 벌벌벌 떨면서 뒤로 물러가 있고 적극적으로 행동하지 못하고 소극적으로 행동하고 리더십은 보이고 있지 못하면서 하나님은 이용하려고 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을 때에 이 두 사람의 아주 근원적인 차이가 바로 어디서 드러나냐면 이 싸움을 누구의 싸움으로 생각하고 있느냐입니다. 지금 사울은 자기 싸움을 하나님이 도와주어서 자기가 싸우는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요나단은 반대로 하나님의 싸움에 내가 동참하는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요나단의 마음은 가장 위험한 최전방에서도 그렇게 평온할 수 있었고 담대할 수 있었던 겁니다. 반대로 그랬기 때문에 사울은 이 싸움이 내 싸움이고 내가 싸워 이겨야 하는데 하나님이 안 도와주시면 어떡하지라는 마음에 벌벌벌 떨고 있었기 때문에 그 마음은 불안할 수밖에 없었고 자기가 모든 걸 해내야 하기 때문에 마음이 아주 어렵고 그리고 겁나고 두려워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저희가 그래서 저희의 싸움이 누구의 싸움인지를 판단하는 것을 1차적으로 생각할 줄 알아야 합니다. 저희는 다양한 싸움에 직면을 합니다. 아주 작은 것들부터요. 그렇죠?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마주하게 되는 남편과 아내, <laughs> 그리고 자녀들, 그들과의 관계 가운데에서 아침부터 일단 마음을 지키는, 왜냐하면 이렇게 오랜 시간 동안 마음을 어렵게 하는 부분들이 계속 있을 수 있으니까요. 그것이 그날 아침에도 문제가 되었다면 그 마음을 지켜야 하는 그 싸움은 일어나자마자 시작이 되겠죠. 출근해가지고 이렇게 작업장에 갔는데, 사업장에 갔는데 제일 처음 만난 동료, 내가 너무 힘들어하는 사람일 수도 있고, 내 밑에서 일하는 사람 또는 내 상사가 내가 너무 힘들어하는 사람일 수도 있죠. 또는 다른 지금 현재 내가 힘들어하고 있는 일들 때문에 그 싸움을 싸워야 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실제로 그래서 우리 마음 안에서 여러 가지 일들이 일어납니다. 근데 그 싸움의 실체를 저희가 먼저 파악해야 됩니다. 지금 내가 저 사람 때문에 너무 힘들다 라고 백날 생각해봤자 문제는 해결이 안 됩니다.
그 문제의 실체를 저희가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과연 그 문제가, 이 싸움이 내가 요나단과 같은 싸움을 싸우고 있는가? 이 싸움에서 나는 내가 이 싸울 자리를 잘 선택을 했는가? 내가 저 사람이랑 싸워서 이기려고 하는 마음이 있는데, 저 사람을 없애버리려고 하는 마음이 있는데, 저 사람이 나를 무시하지 못하게 만들려고 내가 어떻게든 위로 올라가려고 하는 마음이 있는데, 또는 다른 형태의 내가 이 싸움을 이기려고 하는 마음이 있는데, 그게 과연 요나단과 같이 하나님의 싸움에 참여하는 자로서의 싸움을 싸우고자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 것인가? 내가 생각했을 때 이 문제는 이렇게 해결이 돼야 내가 살 것 같으니까 내 싸움에 하나님 도와주세요라고 기도하고 있는 것인가? 라는 것을 첫 번째로 기도하면서 저희가 고민을 해볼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경제적인 문제에서도 그렇고 관계적인 문제에서도 그렇고 저희가 싸울 싸움의 실체를 명확하게 파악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게 첫 번째 저희가 오늘 말씀 가운데서 좀 깨닫게 되는 것이고요. 두 번째만 나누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저희가 <coughs> 약간 뒤로 물러서서 방금은 저희를 이제 요나단에 조금 대입을 해보았는데요. 저희 자신을 그 무기든 자에 한번 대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기든 자는 싸움을 아주 잘 선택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모든 것을 이해할 수는 없었을지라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기 주인과 마음을 합하기로 결정해서 그 주인의 좋은 싸움이 자기 싸움이 되고자 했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을 따르는 우리의 마음이어야 합니다. 우리가 무기든 자와 같이 되어서 앞서가서 싸우시고 이 일을 이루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때에 과연 내가 예수님과 마음을 하나로 합하고 있는가라는 것을 점검해 볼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어떻게 보면 처음 말씀드린 거랑 같은 내용이긴 합니다만 저희가 누구를 어떻게 바라보아야 하고 이 싸움의 실체를 어떻게 파악할 것인가에 대해서 어떻게 보면 좀 더 구체적인 내용이 될 수 있겠죠. 이 싸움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온전히 영광을 받으실 수 있는 그런 싸움인가? 내가 이 싸움을 누구와 함께 싸우고 있는가? 나의 마스터, 주인, 내가 들고 있는 이 무기는 누구의 무기인가? 나는 누구의 손과 발이 되어서 대신 싸우고 있는가? 라는 것을 이 무기든 자의 마음이 되어서 바라보아야 한다는 겁니다. 이 사람이 평온할 수 있고 이 사람이 안전할 수 있는 이유는 자기가 책임을 안 지기 때문이에요. 그렇죠? 그리고 이 싸움의 정당성도 자기한테 없기 때문입니다. 이 싸움의 정당성도 이 싸움의 이김과 짐도 지금 내가 모시는 이 주인한테 있거든요. 그래서 내가 할 일은 이 주인한테 온전히 다 맡기고 이 주인의 싸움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무엇을 위하여 싸우셨는지, 예수님께서 우리의 영혼을 위하여서 자신의 목숨을 주셨고 우리의 죄를 온전히 해결하시기 위해서 자신의 목숨을 드리셨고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시기 위하여서 그 모든 싸움을 싸우셨고 사탄과 시험에서 모두 이기셨고 다른 모든 전쟁에서 승리하셨던 것을 저희가 기억해 본다면 저희가 싸워야 할 싸움이 조금씩 선명해지기 시작할 겁니다. 과연 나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싸우셨던 그 싸움에 기준을 두고 있는가? 아니면 내가 어떻게든 높아지고 올라가고 성공하고 이기고 내가 살 수 있는 방향으로 이 싸움을 택하고 있는가에 대해서 저희가 선명하게 이 싸움의 본질에 대해서 좀 볼 수 있게 될 겁니다. 그래서 저희는 항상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무기든 자로서 그 마음의 중심에 오로지 하나님의 싸움 안에 참여하고자 하는 마음으로 함께 하여야 할 것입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